안녕하세요. 트롯 팬 여러분, 그리고 박성온을 응원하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리지널이 돌아왔다. 22일 밤 10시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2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 첫 회부터 시청률 20.2%의 닐슨 코리아 전국 유료가구 기준을 기록했습니다. 지상파와 종편을 포함해 올 한 해 모든 프로그램의 첫 방송 시청률로는 최고 기록을, 또 올해 모든 예능 프로그램의 최고 시청률도 단 1회 만에 뛰어넘었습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을 배출하며 트로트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이 시리즈의 품격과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한 것입니다. 2020년 1월 시작한 미스터 트롯 1의 첫 회 시청률은 12.5%였습니다. 3년을 기다린 오리지널 프로그램에 대한 시청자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각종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역시 원조다운 경연이었다고 그동안 갈고 닦은 지원자들의 노력이 빛나는 자리였습니다. 가창력과 외모 모두 압도적이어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는 등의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송가인을 이긴 13세 소년의 돌풍, 재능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고 이날 최고의 시청률은 유소년부에서 탄생했습니다. 송가인을 이긴 트로트 천재로 불린 13살 박성온입니다. 지난 9월 방송된 히든싱어 7 JTBC 송가인 편에서 정작 본인인 송가인을 누르고 송가인 목소리로 인정받은 주인공 박성온의 등장에 대기실의 성인 참가자들은 끝판왕 나의 톱7 등으로 부르며 엄지손가락을 들어 올렸습니다. 박성온이 나훈아의 음해를 부르는 순간 최고 시청률 21.2%까지 치솟으며 최고의 1분으로 기록됐습니다. 내일은 국민 가수에 도전했던 10세 로커 서지우를 비롯해 처음 방송에 나온다는 12살 송도영 군 등도 이모 삼촌 마스터들의 사랑을 받으며 올하트를 품에 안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